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회의원 여러분, 오늘은 우리 국회가 본격적으로 새해 일정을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오랜 숙원을 해결하고 미래를 향해 발걸음을 내딛는 창신의 새해를 만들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모읍시다. 올 한 해 우리 국회는 막중한 책무를 짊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새롭게 도약하기 위한 첫 단추는 단연코 정치개혁입니다. 더 나은 미래로 전진하기 위해 사회 곳곳에 진취적 기풍이 넘-, 흘러 넘쳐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 정치를 바로 세우는 일이 무엇보다 화급합니다. 전 지구적 차원에서 경제난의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거친 파도가 우리 국민의 삶을 덮치지 않도록 든든한 방파제를 쌓는 일도 서둘러야 합니다. 국제 질서도 격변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십 년 우리가 착실히 경쟁력을 쌓아왔던 익숙한 국제 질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국제 질서 재편 과정에서 세계 각국은 한 뼘이라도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운명을 걸고 벌리는 이 경쟁에서 대한민국이 최종 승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모두가 올 한 해 우리 국회가 꼭 해야만 하는 일입니다. 우리 국회의 어깨가 참으로 무겁습니다. 국회의원 여러분, 총선이 일 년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 한 해가 우리 이십일 대 국회가 실질적인 역할을 다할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이 될 것입니다. 또 저에게는 이십 년 정치 인생, 오십 년 공직 생활을 마감하고 유종의 미를 거둬야 하는 한 해이기도 합니다. 이 시점에서 정치가 무엇인지, 우리는 왜 정치를 하고 있는지 숙고하고 또 숙고하게 됩니다. 지난 십수년 우리 정치는 꼬여진 실타래의 매듭을 풀지 못한 채 겉돌기만 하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걱정인 것은 우리 정치인들이 국민에게 큰 불신을 받고 있는 현실입니다. 여러 신뢰도 조사에서 우리 정치권은 여러 국가기관 가운데 가장 큰 불신을 받고 있습니다. 한 조사에서는 무려 팔십일 퍼센트의 국민이 국회를 신뢰하지 않는다고 답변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대격변의 시대의 문턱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방위에 걸친 대전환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정치를 새롭게 하는 일부터 서둘러야 합니다. 현대사는 정치가 앞에서 선도할 때 경제, 사회, 문화도 함께 도약한다는 사실을 똑똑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 우리 사회가 이룩한 눈부신 발전도 그 출발은 민주주의였습니다.
정치가 국민의 마음을 다시 하나로 모아내고 본연의 역할을 회복하는 일이 무엇보다 시급합니다. 그래야만 이 나라가 변화의 파도 위에 올라타고 빛나는 미래로 전진할 수 있습니다. 변화의 새물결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많은 중진 초선의원 여러분께서 선거제도를 비롯한 정치개혁에 발벗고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모두 백삼십팔 분의 의원님들이 정당을 초월해서 의견그룹을 만들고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참으로 장한 일입니다. 저는 개인의 유불리를 초월하고 정치 회복이라고 하는 대의를 쫓아서 마침내 몸을 일으켜 주신 우리 의원님들을 보면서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이름난 선비들은 제자들이 처음 벼슬길에 나설 때 시민 여상의 마음을 잊지 말 것을 신신당부했다고 합니다. 자기 몸에 조그만 상처라도 나면 그것을 치료하는데 얼마나 간절하고 극진한 마음으로 합니까? 그와 똑같이 정치도 간절하고 극진한 마음으로 해야 한다는 간곡한 당부였습니다. 저는 지금 정치개혁에 나선 많은 의원님들이 바로 이 시민 여상의 간절한 마음으로 정치를 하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원 여러분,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번 선거법 개정만큼은 어떤 경우에도 법정 사안, 시한을 지켜야 합니다. 법을 만드는 국회가 스스로 법을 지키지 않는다는 이 국민의 지탄을 더 이상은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준법 국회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 의무입니다. 선거구 획정 법정 시한을 준수하기 위해 무슨 일이 있어도 삼월 말까지 선거법 개정을 끝냅시다. 저는 지난 연말 정치개혁특별위원회에 이월 안에 선거제도 개혁에 관해서 복수의 재정 의견을 모아달라는 당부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개특위 의원 여러분께서도 흔쾌히 동의해 주셨습니다. 정개특위가 변화의 신호탄을 쏘아주시는 대로 다음 달인 삼월 한 달 이 자리에서 국회의원 전원이 참여하는 전원위원회를 열고자 합니다. 전원위원회는 매주 이 회 이상 집중 토론을 진행하고 국민 공론조사와 국회방송 생중계를 통해서 국민의 적극적인 참여도 이끌어낼 계획입니다. 이런 집중심의 과정을 거쳐 의원 이백 분 이상의 동의를 받아내면 삼월 안에 선거법 개정을 충분히 마칠 수 있을 것입니다. 선거법 개정과 더불어 이제 개헌을 위한 준비도 시작해야 합니다.
개헌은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진입하기 위해서 꼭 통과해야 할 중요한 관문입니다. 지난 삼십육 년 우리는 직선제 개헌으로 개발도상국, 중진국을 넘어 선진국 문턱까지 달려왔습니다. 신속한 발전과 역량 집중, 이것이 중요한 시기였고 천구백팔십칠 년 개헌은 그러한 시대적 상황을 고려한 대한민국의 전략적 선택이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다음 목표는 선진국 진입입니다. 지금부터는 정치, 경제, 외교, 국방, 문화 모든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국가와 경쟁해서 이겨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다양성이 관건입니다. 이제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능력과 창의성을 극대화하는 그런 선진국형 전략을 펼쳐야 합니다. 개개인의 능력과 창의성을 유연하게 모아내는 힘, 이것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정치체제, 새로운 국가 운영 시스템, 그래서 개헌이 절실합니다. 국회의장은 지난달 여야의 추천을 받아서 각계 전문가들로 개헌자문위원회를 구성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야 합의를 거치는 대로 머지않아 국회 안에 헌법개정특별위원회도 구성할 계획입니다. 개헌은 그 내용 못지않게 추진 과정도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개헌 과정 자체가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내는 용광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국민 통합형 개헌 절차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개헌 논의에 공론적 숙의 절차를 본격 도입하고자 합니다. 개헌특위가 발족하면 산하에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하겠습니다. 개헌특위가 요청하는 쟁점 사항에 대해서는 많은 국민대표가 참여하는 숙의 토론도 진행하고자 합니다. 여론조사와 국민공론조사도 체계적으로 실시해 국민의 뜻을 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절차들을 정한 헌법 개정 절차법 제정이 중요합니다. 개헌 과정은 이처럼 예측 가능하고 투명해야 합니다. 법률에 근거해서 개헌을 추진할 수 있도록 개헌 추진 절차를 소상히 담은 절차법을 제정하고자 합니다. 관련 법안이 제출되는 대로 신속히 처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선거법 개혁과 개헌은 우리 정치의 숙원입니다. 국민과 국회의원 절대 다수가 이제는 망국적인 정치 제도를 바꿀 때가 됐다고 절감하고 있습니다. 이번이 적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기 몸에 난 상처를 돌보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뜻을 모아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건이 이처럼 무르익은 적기에 변화를 결, 결행해야 합니다. 이 변화의 적기를 놓치면 기회도 영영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회의원 여러분, 올 한 해 적지 않은 경제적 시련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미 일 퍼센트대 저성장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글로벌 금리 인상의 추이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향방에 따라 한 치 앞도 가늠하기 어려운 다양한 경제 시나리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금리 인상이나 전쟁으로 인한 에너지 곡물 위기는 우리가 직접 그 물줄기를 바꾸기 어려운 외생적 경제 변수입니다. 우리 국민이 이로 인해 입을 피해를 최소화하도록 치밀하게 정책을 추진해야 하지만 단기간에 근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쉽지 않다는, 않다는 점, 이것도 염두에 두고 해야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당장 우리가 상황을 주도할 수 있는 일에 국력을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빠르고 안전하게 위기의 강을 건널 수 있습니다. 그 관건은 공급망 재편입니다. 글로벌 공급망 재조정은 우리에게 위기이자 재도약을 위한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인 대응에 나섭시다. 대한민국은 고래들의 싸움에 속절없이 등이 터지는 새우 신세가 결코 아닙니다. 이미 세계 십 위의 규모를 가진 경제 강국입니다. 미국이냐 중국이냐 양자 택일의 문제로 볼 일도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동맹인 미국도 중요하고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이웃이자 최대 교역국인 중국도 중요합니다. 새로운 전략으로 무장해서 새로운 경제 활로를 개척합시다. 글로벌 공급망 재편을 대반전의 기회로 삼읍시다. 우리는 우수한 인적 자원을 가진 나라입니다. 우리와 글로벌 투자 유치 경쟁을 벌이고 있는 대만과 비교할 때 지정학적인 경쟁 우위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합심해 전략적으로 첨단 전략산업 투자 유치에 나선다면 승산은 충분합니다. 그래서 외교가 중요합니다. 세계 질서가 격변하는 지금은 외교가 국운을 가르는 명실상부 외교의 시대입니다. 우선 우리와 가까운 미국, 중국, 일본 외교에 역량을 집중해야 합니다. 정부 차원의 공식 외교와 병행해 올 한 해 의회 외교도 획기적으로 강화하겠습니다. 의회 외교는 다양한 인적 네트워크를 총동원해서 공식, 반공식, 비공식으로 폭넓게 추진할 수 있다고 하는 특별한 강점이 있습니다. 이런 강점을 극대화하는 적극적인 의회 외교 전략이 필요합니다. 국회의장은 이를 위해서 당장 새롭게 한미의원연맹을 구성하는 작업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미국 상하원에는 Korea Caucus Group, Korea Study Group 등 이미 적지 않은 지한파 의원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기업들이 투자하고 있는 캘리포니아, 조지아, 텍사스, 미시건 등 주요 지역의 상하원 의원들과 함께하면 영향력 있는 한미의원연맹을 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조속한 시일 안에 대규모 방미의원단을 구성해서 미국을 방문하겠습니다. 방미 기간 동안 상하원 의원들을 두루 만나 의원연맹 찬성서를 매듭짓겠습니다. 글로벌 공급망 조정에 따른 첨단 전략산업 국내 투자 유치를 위해서도 힘껏 뛰겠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비롯한 한미 양국 경제 현안에 대해서도 윈윈의 해법을 찾을 수 있도록 머리를 맞대겠습니다. 올해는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입니다. 국회의장은 지난해 방한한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을 만나서 두 나라가, 두 나라 의회가 함께 한미동맹 칠십 주년 결의안을 채택하기로 합의한 바 있습니다. 방미에 앞서서 우리 의회가 이월 임시국회에서 초당적으로 이 결의안을 채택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한중 의회 외교도 획기적으로 강화해야 합니다. 지난해 리잔수 당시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장이 방한했습니다. 한중 양국 의회는 경제협력의 확대, 문화 콘텐츠 교류 활성화, 양국 국민의 우호감정 제고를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십이월에는 우리 의원 백여 명이 참여해서 대규모 한중의원연맹을 발족하기도 했습니다. 올해 중국은 오랜 코로나 봉쇄를 끝내고 본격적으로 경제 활성화에 나설 전망입니다. 세계가 이른바 China reopening 효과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정책 전환이 우리 경제에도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의회 외교에 힘을 쏟겠습니다. 지난해 정례 교류를 재개하고 축구대회를 연 한일의원연맹도 올해 더 많은 교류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격변의 시대를 맞아 외교를 다변화하는 노력도 절실합니다. 인도와 인도네시아, 베트남을 비롯한 동남아가 우리 경제의 새로운 중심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를 비롯한 중동 외교를 전략적으로 강화하는 한편 첨단 기술을 보유한 유럽 여러 나라와의 투자 기술 교류도 대폭 확대해야 합니다. 풍부한 자원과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을 가진 중남미와 아프리카 외교도 긴 안목으로 힘을 기울여야 합니다. 올해 십일월 엑스포 개최지를 확정하는 국제박람기구 비아이 총회가 열립니다. 그동안 우리 국회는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 활발한 의회 외교를 전개해 왔습니다. 이제 결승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부산 엑스포 유치에 성공할 수 있도록 정부와 긴밀한 연락체계를 구축하고 사후관리에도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올 한 해 의회 외교는 무엇보다도 에너지 방산 수출과 엑스포 유치 등 경제에 중점을 두고 운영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김영주, 정우택 두 분 국회 부의장님이 공동위원장을 맡아서 경제외교자문위원회를 출범했습니다. 국익을 위해 초당적인 협력을 이뤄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주부터 실내 마스크 착용이 자율화되었습니다. 지난 삼 년 우리 국민은 가족과 이웃의 안전을 위해서 스스로 불편을 감수하는 놀라운 공동체 정신을 발휘해 주셨습니다. 세계가 우리 국민의 이런 수준 높은 시민 정신에 탄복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삼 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직도 위험이 남아있는 만큼 마지막 순간까지 긴장을 늦추지 말고 이번에는 꼭 코로나, 코로나십구를 완전히 이겨냅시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와 무섭게 폭등한 에너지 가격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느 해보다 추운 겨울을 보내고 계십니다. 국회가 작은 힘이라도 되어드릴 수 있도록 더 세심하게 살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